배추밭에 왔어요. 배추밭에 왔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배추밭에 왔습니다요. 아니, 주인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세요? 아니, 니들을 보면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없지. 야, 니들 모습 봐라. 얼마나 윤기가 반짝반짝 나고 참 보기 좋아. 얼마나 예뻐. 사랑스럽고. 근데 내가 노래가 안 나올 리가 없네. 안 나올 수가 없지. 아니다, 노래 잘 못 불러. 근데 너희들만 보면 절로 절로 사랑해요. 감사해요. 고마워요. 아, 이 말이 절로 나오는 거야. 아, 그러세요? 아, 저희들도 마찬가지인데. 주인님, 사랑해요. 오늘 저희들 피부가 아주 좋죠? 야, 그런다. 근데 내가 너희들 새벽에 엄청 걱정했어. 비가 엄청 쏟아졌잖아. 지난번처럼. 아이, 주인님 얼굴이 얼얼해요. 뺨이. 지금도 얼얼해요. 그때 와서 저희들 위로 좀 해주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할까 봐서, 아, 진짜 많이 긴장했어. 근데 어떠냐 오늘은? 아, 주인님, 오늘은 정말로 우리 마사지 제대로 받았어. 제대로 화끈하게 받았어요. 마사지 화끈하게. 아니, 무슨 소리야 그게. 화끈하게 받아. 무슨 마사지를 누가 해줬는데. 아니, 새벽에 우리 빗방울님들이 와, 정말 쟤들 얼굴이 간지럽고 따갑고 근질근질 했는데 제대로 한번 마사지를 잘 해주더라고요. 야, 그러냐? 근데 너희들 지난번에 엄청 아프다 했잖아. 뺨이 얼얼하다고. 아니, 지금 아니. 이제 우리가 많이 성장했잖아요. 보세요. 얼마나 두꺼워졌는지 만져보세요, 한번. 이야, 두꺼워졌다, 정말. 그러네. 와. 야, 그래서 그러냐? 너희들 축하한다.
마사지도 받고 기분도 좋아지고 뭐 일거양득이네. 야, 나 괜히 걱정했구나. 네, 그래요. 주인님, 저희들을 얼마나 생각하시나요? 언제나 서나 우리 배추 생각, 자나 깨나 우리 배추 생각 얼마나 그렇게 많이 하세요. 그러니 우리가 행복 안 할 수밖에 없잖아요. 행복해야죠. 기분 좋고 이제 빗방울이 이제 우리 마사지까지 해주고 얼마나 좋아요. <laughs> 아이, 웃음이 안 나올 리가 없죠. 기분이 안 좋을 리가 없죠. 자, 보세요. 오늘 얼마나 모습들이 좋은지 이쁜지. 뭐 어떤 사람들은 뭐 볼품이 없다고 하는데 물이 참 예뻐요. 아이, 그렇지. 나도 그 생각해. 아니, 너희들 어떻게 볼품이 없냐? 얼마나 이렇게 예쁘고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아이, 그런 소리 당치 하지 마라. 전혀 아니야. 나는 너희들 한 포기 한 포기가 정말 귀중해. 사랑스럽고 귀여워. 아이고, 주인님 고맙습니다. 근데 내가 요즘에 너희들한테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파하고 무하고 제대로 인사도 못했어. 너희들을 불만이 많고 뭐 몸값을 올려달라니 뭐 대우를 해달라느니 막 그런 농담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정신이 없었어. 그래서 파들하고도 사랑스러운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 아이, 주인님 그러세요. 아이, 우리를 많이 사랑해 주니까 파들하고도 사랑을 많이 나눠주세요. 그래, 고맙다. 아이고, 우리 쪽파들 잘 있었어? 아유, 주인님 고마워요. 저희들을 항상 잊지 않고 챙겨주셔서. 아니야, 너희들한테 좀 소홀했어. 배추들이 나를 막 놀려대고 농담으로 나를 웃게 되고 막 그러는 바람에 요구사항이 많더라고, 배추가. 근데 너희들은 요구사항 없냐? 아이, 주인님, 저희는 요구사항 하나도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는 원래 천성이 아주 착하고 아주 선하고 욕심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고맙다. 너희들 정말 고맙다. 정말 착하구나, 천성이. 야, 그러면 저쪽 무 가서도 얘기 좀 해줄게. 에? 뭐 또 차별한다 하니까. 그래, 아유, 알았어요, 주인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래, 간다. 배추들이 아주 예쁩니다. 주인님 열렬히 환영합니다. 열렬히 사랑합니다. 배추들이 아주 즐거운 모습입니다. 야, 무들아, 미안해, 미안해. 그동안 너희들 소홀하게 된 것 같아. <laughs> 정말 미안해. 아이, 진짜 좀 불만이 있어요. 뭐 배추들하고만 뭐 파하고만 그렇게 이야기야. 우리하고는 전혀 이야기도 않고. 아니야, 너희들 알잖아, 사장님. 저 배추 저 녀석들이 나를 놀려먹느라고, 아이, 나 골탕 먹었어, 쟤들 때문에. 아이, 그러긴 해요. 배추들이 너무 무리한 욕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봐도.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주인님이 워낙 배추들을 사랑하니까. <laughs> 그래, 너희들도 이해를 해주니까 참 좋다. 더 말할 것이 없다. 그래, 고마워, 무들아. 너희들 어느새 무가 많이 몸통이 커졌다. 아이, 그러면 열심히 공장 돌리고 있어요. 그래, 고마워. 감사해요. 사랑해요. 저 우리 금배추, 김배추, 자, 혹시 이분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인사 한번 드려. 아, 또 드려야죠. 자, 일동 시청하시는 분들께 인사드리자. 아, 영상 보시는 분들 아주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오늘 하루 지나면 후회돼요. 왜 내가 즐겁게 보내지 않았지? 그런 후회 마시고 지금 이 순간부터, 이 순간부터 웃으며 살아봐요. 그리고 아이, 좀 구독 좀 아이 눌러주세요. 그 좋아요도 하시고, 아이고 널리 널리 퍼뜨려서 다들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저희 배추들이 대화 우리 주인님하고 그 공유를 많이 해주세요. 그래야 서로 행복하게 살잖아요. 아이, 우리 주인님, 아이, 좀 그래, 잘 못해 그런 얘기. 쑥스러워서? 아이, 그러긴 해요. 근데 우리들하고는 쑥스러우지 않아요. 재밌게 얘기해. <laughs> 그래요. 저희 배추들이 시청하신 분 모든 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물러갑니다. 우리 배추들. 아이고, 저희 배추들이 여러분들께 아주 인사를 극진하게 하네요. 자, 오늘 하루도 답답하고 힘든 일 있으면 이렇게 얘기를 해보세요. 재밌어요. 전주 정말 재밌어. 아니, 밑지야 본전이잖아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해서 좋으면 더 좋고. 자, 오늘 실천해 봅시다. 그래요. 우리 배치들과 함께 물러가겠습니다. 안녕.